절대미각은 특정한 맛을 아주 예민하게 인지하는 능력을 말해요. 소믈리에나 셰프처럼 훈련으로 키울 수도 있지만 타고난 민감성이 큰 역할을 하죠. 특히 혀가 매우 민감한 초미각자라는 유형이 있는데 이들은 인구의 약 25% 정도라고 알려져 있어요. 혀 표면의 유두 속에는 미뢰가 있고 한 개의 미뢰에는 보통 50에서 150개의 미각 수용세포가 들어있어요. 이 세포들이 음식 속 화학물질을 감지해 뇌로 신호를 보내죠. 미뢰는 약 10일마다 새로 재생되기 때문에 손상돼도 회복될 수 있어요. 혀끝은 단맛, 옆은 신맛, 안쪽은 쓴맛으로 나뉜 혀의 맛 지도 기억하시나요? 사실은 잘못된 해석이에요. 현대 과학에 따르면 혀의 모든 부위가 단맛, 짠맛, 신맛, 쓴맛, 감칠맛을 모두 느낄 수 있습니다. 단지 부위별로 민감도의 차이는 조금 있을 뿐이죠. 미각 수용체는 사실 유전자가 만든 단백질이에요. 유전자의 작은 차이만으로도 사람마다 맛을 느끼는 민감도가 달라집니다. 대표적인 예가 쓴맛 유전자인데요. 이 유전자의 형태에 따라 어떤 사람은 쓴맛을 거의 못 느끼고 어떤 사람은 아주 강하게 느끼기도 하죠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미뢰의 수가 줄고 재생 속도도 느려져요. 특히 짠맛, 쓴맛 감각이 둔해져 같은 맛을 느끼려면 더 강한 자극이 필요하죠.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음식이 짜지고 달아진다는 말이 생긴 거예요. 결국 절대미각은 유전자, 훈련, 세포 재생, 나이가 함께 만들어내는 복합적인 결과입니다. 여러분의 혀는 지금 얼마나 예민한가요?